으아! 벌써 벗어?
재밌을 것 같으면 좋아. 누나가 지켜줄게. 내려가서 놀 거야? 누나하고 안 놀 거야? 안녕하세요. 전반사예요.
오늘 뭐 입고 왔길래 이렇게 귀여워요?
수영이에요.
수영하러 왔어요?
네.
여긴 어딘가요?
목욕탕이에요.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보고 네.
튼튼이도 수영복 입고 왔어요? 네.
이게 뭐예요?
이게 뭘까?
슬라임 젤로
맞아요. 슬라임 가루예요.
아, 슬라임 가루예요. 뭐- 으아, 벌써 벗어? 어, 부으면 어떻게 될까? 헉, 물이 파란색으로 된다. 우와!
끈적해지고 있지. 이거를 섞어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얘들아, 근데 이거 미끄러워서 앉아서 해야 된대.
앉아서 해야 돼요. 알았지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미끄러워요. 미끄러워요. 들어가기 싫어요.
무서워? <laughs> 그럼 누나
앉으세요. 미끄러워요.
첨벙첨벙 해봐.
아니, 펑 앉으세요. 앉아서 천방.
느낌 이상하구나.
으, 끈적끈적한 느낌이지.
와, 산타 용감하다.
자, 튼,
파란색 물에도 쏙 들어가네.
튼튼히 쏙 들어가 볼까?
비누.
비누 같지?
비누 같아. 어, 튼튼이는
아니
무서워.
무서우면 안 들어가도 괜찮아.
누나가 있잖아.
어, 누나가 챙겨준대.
오, 누나가 있잖아, 튼튼아.
재밌다 이거.
어, <laughs> 재밌어.
재밌을 것 같으면 좋아. 누나가 지켜줄게.
튼튼이 들어가 볼까?
응,
무서워?
오지, 오지.
어, 옷이, 옷이, 옷 벗고 들어가고 싶어? 우와, 누나 첨벙첨벙 한다. 어때? 느낌이 어때?
좋아.
좋아? 미끌미끌해서 좋아?
손으로 이렇게 해봐.
바지는 입어야 돼.
네, 빠진가.
공룡이 갑니다.
공연 그거 봐.
우와, 우와, 공룡 들어갔어. 공룡이 물속으로 들어갔어.
공룡이 또 갑니다.
내가 공룡한테 목욕시켜주는 거야.
아, 목욕하는구나. 어,
입을 거야? 입고 이제 들어갈까?
네.
네, 들어가요.
어, 네. 아이고, 드디어 바지를 입는데요.
앉으세요. 누나처럼 앉으세요.
아, 튼튼 느낌 이상한가 봐.
이거 이상해요.
아, 물이 내가 알던 물이 아니야? 튼튼이는 무서웠네요.
내려가서 놀 거야? 누나하고 안 놀 거야?
만져봐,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아, 이제 기분 좋아졌어?
이 이상하지?
거미줄 물 쳐봐.
으아, 거미줄 묻었다.
하나 더, 거미줄 발사.
가자.
아! 으.
이야. 웽.
Nope.
엥.
Nope.
앙.
Nope. Nope. Nope.
와, 와.
으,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앉으세요. 아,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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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오, 마.
오잉.
뭐야. 네, 이제 그만, 그만할까요?
네.
어.
뭐 하는 거야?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슬라임.
슬라임이 들어있어.
물을 가득 채워서 내 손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와, 가방 같아.
아야, 아야.
어, 아빠가 장난감 등장했어요. 두둥. 여기에 물 좀 담아주실래요?
안 돼.
안 돼. 이제 그만 나가서 우리 밥 먹을까? 똑똑똑. 똑똑똑. 나가자고요. 언제까지 놀 거냐고요.
싫어. 이제 학교 갈래, 나갈래. 구독해주세요, 뿌잉뿌잉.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뿌잉뿌잉.